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예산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예산군이 쾌적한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해 다양한 환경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태공원 조성부터 친환경 자동차 보급 등 예산형 환경 정책을 소개합니다. 제82회 순국선열의 날을 기념해 예산군이 독립유공자 유족을 위문했습니다. 독립유공자 위훈을 기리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예산군 농업인대학 졸업식이 최근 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열렸습니다. 8개월 동안 수업 과정을 이수한 수강생 52명이 졸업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국내 유일 보부상을 테마로 한 내포 보부상촌에 새로운 볼거리가 조성됐습니다. 예산군이 3억여 원을 투입하고 포토존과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환경 문제에 관심들 많으시죠? 특히 내포 신도시 활성화로 폐기물 발생량이 늘면서 예산 지역 주민들의 환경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예산군이 쾌적하고 편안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산읍에 위치한 암하리 생태공원입니다. 노후화된 데크와 분수 등 시설이 새 것으로 바뀌고 생태 정보 안내판이 추가로 설치됐습니다. 주민들의 반응도 긍정적, 휴식 공간의 역할은 물론 생물 다양성 증진과 도시 생태계의 건전성 향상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산군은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고 지속 가능한 생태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 친화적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예산읍 산성리에 아마리 생태공원을 조성했으며 생명이 건강하게 살아 숨쉬는 맑고 깨끗한 생태하천으로 복원하기 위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한천 상류 지역에서 추진되는 무한천 생태하천 조성사업은 올해 말 준공을 앞두고 있으며 효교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은 2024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무한천과 호교천 생태하천 복원 등 생활환경 개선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건강과 환경에 관한 주민들의 관심이 그만큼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예산군은 대기오염 측정소와 미세먼지 알림판 운영과 함께 친환경 자동차 충전소를 추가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 환경오염 물질 배출 사업장 점검을 강화하고 이동식 악취 측정 차량 운영을 통해 대기환경 개선에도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산군이 제82회 순국선열의 날을 맞아 독립유공자 유족을 찾아 위문했습니다. 군은 관내 독립유공자 유족을 찾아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현재 예산에는 독립유공자 유족 27세대가 거주하고 있으며 예산군은 매년 3.1절과 광복절마다 독립유공자 유족을 위문하고 있습니다. 제14회 예산군 농업인대학 졸업식이 군농업기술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졸업식에서는 농업인대학 수강과정의 70% 이상을 출석하고 졸업과제를 제출한 수강생 52명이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올해 농업인대학은 체리학과와 생활농업학과로 운영됐으며 지난 3월부터 10월까지 농사 이론과 현장 실습 등을 진행해 왔습니다. 예산군은 2008년 처음 농업인대학을 개설한 이후 지금까지 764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국내 유일 보부상을 테마로 한 내포 보부상촌에 볼거리가 다양해졌습니다. 예산군은 3억 6천만 원을 투입하고 포토존과 조형물 15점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예산군 덕산면에 위치한 내포 보부상촌은 지난해 문을 열었으며 보부상 역사유물관과 유통문화체험관 등 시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산군은 이번 조형물 설치로 내포 보부상촌이 지역의 새로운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예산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